장조림 만드실 때 제일 어려워하시는 게 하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엄청 짜요. 두 번째, 엄청 싱거워요. 도대체 어떻게 간을 맞춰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하는데, 오늘은 제가 그 배합비를 정확하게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쓰시는 건 양조간장 쓰셔야 되고요. 네, 진간장은 안 됩니다. 5대 1입니다. 네, 뜬금없이 제가 비율을 얘기했는데 물과 양조간장을 5대 1로 섞으시면 배합이 딱 맞습니다. 네, 생수 5, 양조간장 1입니다. 가끔 헷갈리셔가지고 양조간장 5 집어넣으시고 생수 1 넣으신 다음에 왜 이렇게 짜요 그러시는데 그러지 마시고요. 네, 물 5대 간장 1입니다. 그래서 5대 1로 된 배합에다가 꼭 넣어주셔야 될 게 뭐냐면 설탕을 넣어주시는데요. 설탕은 간장 양의 딱 30%만 넣어주세요. 오늘은 제가 100g, 간장 100g을 사용하고 생수 500g 사용했는데 100g에 30%, 즉 30%를 넣었습니다. 자, 그리고 요 향을 잡아주는 게 다름 아닌 미림입니다. 미림, 저희가 맛술이라고 하죠. 그래서 자, 미림을 넣어주시는데, 자, 그리고 물엿을 넣겠습니다. 혹시 집에 쌀로 만든 물엿이나 쌀로 만든 조청이 있다 하시면 그거 넣으시면 풍미가 훨씬 더 좋습니다. 네, 비율 이제 말씀드릴게요. 아까 제가 설탕이 3이었잖아요. 자, 미림이 2고요. 물엿이 1입니다. 1, 2, 3. 네, 요거 이렇게 섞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간장은 과 물은 5대 1로 배합을 맞춰주시면 간이 짜지도 않고요, 싱겁지도 않고요, 너무 달지도 않고요, 너무 맛이 없지도 않고 딱 배합이 정확하게 맞습니다. 마늘이고요. 두 번째는 생강입니다. 생강은 또 생각보다 좀 많이 들어가죠. 생강은 있는 대로 좀 많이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먼저 끓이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꽈리고추를 넣어서 제가 이제 또 향을 내겠습니다. 요 꽈리고추 넣고 나서 여기 나중에 청양고추, 홍고추, 양파 이렇게 넣으신 다음에 요거 식히셔서 뭘 하실 수 있냐면, 네, 요거 가지고 간장게장 하시면 됩니다. 네, 간장게장 레시피도 요거랑 대동소이합니다. 들어가는 야채랑 향이 달라서 뿐이지 간장과 설탕 그리고 물의 배합비는 간장게장이나 장조림이나 거의 같습니다. 근데 집에서 혹시 마늘장아찌나 고추장아찌를 먼저 하시고 싶으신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파생될 수 있는 게 고추장아찌, 그 다음에 마늘장아찌, 장조림까지 세 개가 동시에 나옵니다. 근데 그때는 순서를 어떻게 하시냐면 마늘과 고추를 먼저 넣으시고요. 충분히 향을 빼신 다음에 따로 먼저 걷어내시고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알을 넣고 끓여주세요.
그래서 알이 또 완성이 되고 나면 알 걷어내시고 간장을 나눠서 담으셔서 재우시면 되겠습니다. 네, 세 가지가 동시에 나올 수 있다는 점. 네, 그래서 하나 가지고 밥 반찬이 네, 세 개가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네.